네.
안녕하세요. 포그니팜 대표 조윤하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.
네. 오늘 제 다육 농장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네, 보여드리고요.
네.
지금 여기는 수제 화분들로 다육이들을 심어놓은 테이블이에요.
어, 음. 음.
이쪽에서는 이제 화분에 다육이가 심겼을 때 색깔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와 이제 어떤 화분에 매치를 했을 때 잘 어울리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한 샘플 작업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이 화분도 본인께서 직접, 예, 대표님께서 직접 만드신 건가요?
제가 직접 만든 것도 있고요.
예.
그리고 또 이제 국내에서 이제 만들고 계시는 공방들과 협업을 해가지고 같이 또 진열을 해놓는 화분들도 있습니다.
음. 아, 아까 다육이뿐만이 아니고 화분하고 어떻게 조화가 이루어지는지를 좀 전시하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셨다는 말씀이죠?
네네. 네네.
네.
그렇죠.
좀 예, 어떤 거 좀, 요, 요즘 좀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다육이가 어떤 건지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제일 스테디셀러고 또 저희 여기에서 화분 전체적인 모양에서 보셨을 때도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라울이라고 하는 식물이고요.
예. 네. 예. 라울. 예. 예.
이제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키가 자라기도 하면서 이 목대라고 표현되는 부분에서도 옆에 새끼들이 되게 잘 달리는 자구 번식을 잘 하는 종의 한 가지예요.
음. 음.
그래서 저 뒤편 쪽으로 보시면 또 큰 화분에서도 네, 늘어지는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고요.
아, 그러네요. 네. 음.
또 해가 갈수록 핑크빛으로 색이 변하는 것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딱 한 개만 키우고 있다라고 할 수가 없고 한 번 들이시면은 이제 두 개, 세 개 계속 화분이 늘어난다고 하는 아주 제일 대표적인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